네, 안녕하십니까. 너꿀입니다. 어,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예, 토요일, 일요일에 이어서 오늘 월요일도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잠깐 짬이 나서 좀 찍게 됐는데요. 어, 지금은 장중입니다. 뭐 일 분밖에 안 남긴 했는데, 어, 일 분만 지나면 동시호가로 넘어가죠. 근데 지금, 어, 코스피와, 코스피는 좀 이제 상승으로 다시 전환을 했고, 오늘 등락폭을 좀 왔다 갔다 하더니 상승으로 전환을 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살짝 약보합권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어, 한올 같은 경우는 딱 보합권 유지하고 있고요. 어, 다른 회사, 다른 종목들은, 어, 파란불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빨간불은 좀 없는 것 같고, 예, 파란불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한올은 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장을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뭐, 어, 주 업무를 하시다 보면 가끔 시간 났을 때 이렇게 짬짬이 보실 텐데, 사실 뭐 모멘텀이 없는지라 지금은 그렇게 등락폭이 심하진 않을 거고, 시장에 따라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정도거든요. 어, 이럴 때는 뭐 그냥 가만히 놔두는 게 최고죠. 지금 뭐 사고 팔아봤자 그 가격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큰 이득을 얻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어, 댓글들 잘 읽어보고 있고요. 어, 어떤 한 분께서 그 너무 어려운 용어를 안 썼으면 좋겠다. 그, 어, 쉬운 말로 이렇게 십 분 내로 한올바이오파마의 투자 포인트를 좀 얘기하는 게 좋겠다. 십 분 내로 설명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 올리셔서, 뭐 의사는, 우리가 의사와 약사는 아니지 않냐, 뭐 이런 식으로 올리셨는데, 어, 그 말씀도 맞습니다. 사실 투자할 때 뭐 모든 질병에 관해서는 한올바이오파마가 타겟하는 모든 질병에 관해서 다 소개시켜 드릴 수는 없죠. 그리고 저희가 모든 질병을 다 이해하고 한올이 왜 그 약에, 아니, 그 질환에 타겟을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셔도 됩니다. 어, 지난번에도 제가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제가 루푸스 어, 임상이 이뮤노반트가 이제 진행이 되면서 루푸스 질환에 대한 얘기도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하다가, 어, 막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게, 어, 용어도 너무 어렵고 얘기가 산으로 가는 것 같아서, 어, 정리를 하다 포기한 적이 있다. 어, 이 정도까지는 몰라도 된다 라고 말씀드린 영상도 있었는데, 사실 이게, 어, 뭐 사람마다 생각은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어, 어느 정도는 이해, 이해가 좀 돼야 돼요. 아니면 조금 이제 투자할 때 좀 힘듭니다. 왜냐하면, 어, 종목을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에 따라서 투자하기는 너무 변수가 많고요. 뭐 매크로 이슈도 봐야 되고, 심지어 뭐 트럼프 관세가 트럼프 맘대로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걸 어떻게 저희가 예측을 하고 투자를 하겠습니까? 그건 너무 어렵고, 결국은 이제 종목 이슈로 가야 되는데, 종목들마다 이제 하는 사업들이 다 있잖아요.
회사들마다 하는 사업들이 다 있는데, 저희가 주주라는 거는, 어, 이름 모를 어딘가에 누군가가 이 회사의 주주가 됐다라는 건 저와 같은 한 배를 타신 겁니다. 동업자가 되신 거거든요. 예를 들면 뭐 아는 사람끼리 삼천만 원씩 모아서 뭐 한 일억을 만들어 가지고 사업을 한다. 그러면 각자 지분이 삼분의 일씩 쪼개져서 이제 회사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어, 여러 개의 지분들이 쪼개져서 지금 회사 하나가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회사의 가치는 이제 주주들이 계속 사고팔고 바뀜으로써 이제 회사들의 가치가 정해지는 건데, 어, 그 회사의 가치, 내가 동업하고 싶은 회사의 가치를 알려면 공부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십 분 안에 설명은 할 수, 일 분 안에도 설명 가능하죠. 뭐 일 분 안에 설명드리면 한올바이오파마는 자가면역질환 치료제로서 다른 경쟁사들에 비해, 어, 투여 편의성과 약효과가 우수한, 어, 성과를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어, 바이오테크 회사입니다. 그래서, 어, 투자를 합니다. 라고 설명하면 일 분 안에 끝낼 수 있죠. 그죠? 뭐 삼십 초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설명하는 거랑, 어, 이 약의 투여 편의성은 뭐고, 음, 앞으로 경쟁사는 어떻게 하고 있고, 그 경쟁 상황 정도는 어느 정도고, 그리고 한올의, 어, 최대 주주나 아니면 회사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고, 아니면 그 파트너사 이뮤노반트나 하버바이오메드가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어, 또는, 음, 경쟁사 알제넥스나 존슨앤존슨이 지금 임상을 어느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지, 어, 아니면 앞으로 에프씨알엔 저해제나 자가면역 질환의 시장이 어떻게 될 건지, 그 다음에 트럼프의 약가 인하 정책은 뭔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알아야, 아, 내가 이 회사에 투자를 하고 싶다 안 하고 싶다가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뭐 물론 차트 보고 투자하면 일 분 안에 투자하고 자 차트 보겠습니다 하고 차트 설명해 가면서 해도 되죠. 근데 차트가 과거의 자료지 미래의 자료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차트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뭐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뭐 박스권을 돌파하면 이거는 상승 신호니까, 어, 돌파할 때 사든지 조정 들어올 때 사서 꾹 들고 가면 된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해도 되지만 그 회사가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만약에 박스권 돌파에 좋은 소식이 나와서 박스권 돌파해서 갔다 이거예요. 근데 갑자기 뭐 예상치도 못하게 뭐 펀더멘털이 안 좋아져가지고 다시 하락을 할지 아니면 뭐 꾹, 꾸준히 꾹 올라갈지 이거는 좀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봐야 된다는 얘기는 사실 그 기업에 대해서 꾸준히 팔로우업을 하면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 종목에 집중을 하려면. 그러니까 오늘 같은 장에서 흐지부지한 장에, 어, 종목에 집중 안 하고 시장에 집중한다고 하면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시장이 지금 삼천이백까지 한 번에 따라락 올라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물론 뭐 더 간다는 얘기도 있지만 그건 이제 본인들이 판단하시는 건데, 어, 그런 시장의 위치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면 사실 갖고 있을 종목이 없죠. 시장만 보게 되면 모든 종목에 해당되는 얘기니까요. 근데, 어, 종목만 보면, 어, 공부를 하면 알 수 있다 이거죠. 사실, 어, 투자하기 전에 그 전자공시 시스템에서 사업보고서를 읽는 건 기본이거든요. 뭐 차트만 보고 유튜브만 찾아보고 투자하는 거는 뭐 할 수가 없고, 사실 그렇게 해서 돈을 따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상승장이라서 그렇습니다. 상승장이라서 뭘 사도 지금 반도체주나 뭘 사도 지금 상승할 수 있는 바이오주 중에서도 많이 올라간 것들이 있기 때문에 뭘 사도 딸 수 있는 장이라서 그게 지금 뭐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해도, 어, 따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주식 투자 십 년, 이십 년 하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런 식으로 못 딴다. 어, 하락장에 돌아오면 그 돈 다 잃는다. 땄던 돈 다 잃고 여기저기 손절치고 손절치고 하다 보면 어느샌가 내 돈이 사라져 있고, 아, 원금이라도 건져야겠다라는 생각이 절로 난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유튜브를 약 구십 몇 개 정도 올렸는데 다 영상이 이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길게는 오십 분 정도가 되는 것들은 다 한올바이오 파마를 투자할 때 제가 공부를 했던 것들이나 하고 있는 것들이나 아니면, 어, 주주님들께서도 저와 같은 배를 타셨으니, 어, 같이 알아가고 같이 투자를 하는 상황에서 그 우리가 무슨 회사인지를 알고 투자를 해야 주주님들이 아, 이 회사가 이런 회사구나 하고 떠나지 않고 남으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같이 동업자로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지금 최대 주주가 대웅제약인데 대웅제약의 한 주와 저의 한 주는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한 주도 자-, 다르지 않고요. 그래서, 어, 같은 돈을 투자하고 있는 상황에서 아, 우리 회사가 이런 회사구나, 아, 이런 회사는 투자할 만하지 하고 좀 더 모아가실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이 되려면 공부를 안 할 수가 없다. 예, 공부를 하기에는 영상 십 분이 너무 짧습니다. 댓글 달아주시는 분하고 좀 생각이 다를 수 있는데, 어, 십 분 안에 설명을 드리려면 드릴 수는 있죠. 근데 전문 용어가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 바이오 회사인데 전문 용어가 안 들어가기에는, 어, 설명할 때 용어를 어떻게 정제를 해야 될지 일단 용어 단어 자체가 전문 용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건 너무 힘들 것 같고요. 예, 저는 꾸준하게 공부를 같이 해보자. 우리는 같은 주주니까 우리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어, 우리가 어떤 사업체에 같이 돈을 모아서 투자를 하고 있는지, 우리가 한 배를 탔는데 어떤 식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는 같이 알고 이겨내자, 나아가자, 이런 생각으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쭉 이렇게 찍을 생각이고요. 어, 오늘은 어떤 얘기를 좀 할까 하냐면 좀 장기 투자에 관한 얘기를 좀 할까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투자가 올바르게 잘 되고 있는지도 어, 제 말이 정답은 아니지만 제 철학에 빗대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어, 일단은 장기 투자가 음, 마음 단단히 먹어야 된다. 입니다. 어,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됩니다. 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주가에 흔들리지 말자는 얘기예요. 주가에 흔들리지 말자는 얘기고, 그리고 어, 코스피, 코스닥 시장에 흔들리지 말자는 얘기도 포함이 됩니다. 어, 앞으로 향후에 주식 투자를 꾸준히 하실 분으로서, 우리도 같은 배를 탄 사람으로서 우리 회사가 주가에 따라서 펀더멘털이 왔다 갔다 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 선장이 가만히 있고 어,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대로 나아가고 있는데, 날씨가 약간 바람 분 날도 있고 햇볕 쨍쨍한 날도 있고 맑은 날씨도 있고 배를 타고 가다 보면 어, 고기가 많이 잡힌 날도 있고 조금 잡힌 날도 있다시피 어, 그런 것들이지 어, 이 펀더멘털 흔들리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주변에 소음이 많아서 그런 거고, 주변에 음, 그거에 흔들리는 나무들이 있을 뿐이지 어, 우리의 뿌리가 흔들리진 않잖아요. 그죠? 지금 아무것도 흔들린 게 없어요. 하버바이오메드와의 중재. 어, 이 정도는 살짝 흔들렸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잘 가던 사업이 살짝 엎어졌기 때문에. 하지만 그것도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사업하면서 어떻게 무난하게만 성장만 하겠습니까? 일 년으로 삼성전자도 어, 몇 년간 박스권을 유지하다가 탈피한 적도 있고요. 어, 모든 회사 주식들이 어, 계속 올라가는 주식들을 보면 언젠가는 또 꼬꾸라지기 마련이고요. 그 어쩔 수 없는 세상의 이치예요. 어, 계속 성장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정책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올바이오 파마는 지금 뭐 주가 측면으로만 보면 삼만 원대, 뭐 이만 원대 지금 계속 삼만 원대는 아직 올라가지 못하고 있고 이만 원 주, 중후반대에서 계속 왔다 갔다를 하고 있는데 마음 단단히 먹어야 됩니다. 어, 우리가 지금 어, 펀더멘탈적으로 아이엠브이티 일사공이의 가치가 사실 임상 결과가 안 나와서 그렇지 삼상을 꾸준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삼상에 준하는 단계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어, 그것 또한 질병이 약 환자들이 한 지금까지 육십만여 명 정도 되는 정도의 환자들의 임상 삼 상 또는 이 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가치들이 지금 하나도 실려있지 않거든요. 과거에 삼 상 세 개 할 때나 지금 삼 상 다섯 개 하고 이 상 한 개 더해서 여섯 개 할 때나 주가가 지금이 오히려 더 떨어졌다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뭐 금리 이슈도 있고 하지만 그런 이슈를 떠나서 기업 가치 펀더멘털적으로만 본다면 이뮤노반트는 임상을 더 발전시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엠브이티 일사공이에 대한 임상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 어떻게 발표될지 모른다는 어, 이유 하나로 이렇게 지금 저평가되어 가고 있는데, 사실 이게 저평가인지 아닌지는 데이터가 나와봐야 아는 거고요. 엄밀히 말하면 저희는 지금 어, 바토클리맙에 이어서 일사공이도 그런 동등한 결과가 나올 거다, 비슷한 결과가 나올 거다, 부작용은 제거됐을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만큼 데이터가 안 나왔는데도 저희 돈이 들어갔다는 거는 투자에 대한 리스크를 지고 있다는 거죠. 예, 많은 리스크를 지고 있고, 이게 또 만약에 큰 리스크를 지고 있는 상황에서 좋은 결과가 나온다면 하이 리턴으로 보답을 받게 될 거고요. 만약에 어, 안 좋은 결과가 나온다 그러면 기업 가치가 아마 많이 빠지겠죠. 그죠?
하지만 저희는 한 배를 탔고, 배를 탄 이유는 여러분들이 뭐 차트를 보고 오셨든, 저랑 저와 같이 공부를 하고 오셨든, 아니면 처음에 차트를 보고 들어왔지만 어, 제 유튜브를 보고 같이 공부를 하고 계시든, 아무튼 한 배를 같이 돈을 투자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아, 이 회사가 어떤 회사고 방향이 지금 맞게 가고 있구나 라는 거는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필요한 게 이제 시간입니다. 시간. 기업이 임상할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되고, 기업이 임상에 성공해서 데이터를 발표하기까지 결과를 도출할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 돈은 사실 어, 단타 하시는 분들은 차트를 보고 어, 예를 들어서 지금 가격대면 한 이만 오천 원 밑에서 샀다가 이만 칠천 원 위에서 파는 한 칠, 팔 퍼센트 떼기를 하면서 계속 왔다리 갔다리 돈을 박스권 장세다고 하면서 이렇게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는데, 이게 뭐 지금은 성공하고 있지만 매번 성공한다고 장담을 못 합니다. 그리고 이만 칠천 원 넘어가서 팔았는데 이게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한 번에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까지 먹었던 것보다 더 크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을 놓치게 되는 거고, 그러면 또 비싸게 들어오셔야 되죠. 그죠? 예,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해야 되는 일은 좀 마음을 단단히 먹고 시간에 투자를 해야 된다. 시간에 투자. 그러니까 시간에 투자라는 거는 이런 거예요. 어, 시간에 어떻게 투자를 해요? 이건 말이 안 되는데요. 예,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시간에 투자라는 말은 어느 기업의 가치를 믿고 투자를 했으면 시간을 줘야 된다. 그러니까 내 돈이 시간을 두고 굴러가게끔 놔둬야 된다. 그래야 나중에 빛을 본다 라는 얘기입니다. 마음 단단히 먹으라는 거는 시간에 투자하라는 얘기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처럼 이런 보합장세일 때 뭐 심심하시고 그러시겠지만 다른 거 단타 하시는 거는 제가 잘 모르겠고요. 어, 만약에 하시는 분들 있으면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고, 하시다 보면 손절 안 칠 수가 없고요. 지금 성, 지금 이 상승장에서, 어, 수익이 아마 크실 거예요. 손절한 것보다. 그러면, 어, 많이 노리시고 누리시고, 단 하락장에 왔을 때 지금 같은 횡보장에서는 아마 단타가 쉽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어, 뭐 거의 모든 사람들이 아마 그렇게 느끼고 있을 거예요. 차트 매매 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저희 같은, 어, 장기 투자자들은 이럴 때 흔들리지 말고 마음 단단히 먹고, 어, 시간에 투자한다고 생각을 하자, 어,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애널리스트들도, 어, 분석과 투자는 다른 거다. 그러니까 애널리스트 분들이 다, 애널리스트 분들도, 애널리스트 분들도 분석과 투자는 다른 거다. 그러니까 애널리스트 분들이 그 업계에 나름 전문가이시고, 왜냐하면 많은 분석을 하시니까 전문가이시고 업황이나 이런 것들을 잘 읽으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분들의 분석은 잘할 수 있어요. 근데 투자랑은 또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애널리스트 분들 중에서도 투자 훈련이 되신 분들은 아마 어, 그, 거기에 투자를 하고 본인이 알고 있는 회사에 투자를 하고 어, 꾸준히 성장을 누리고 마지막에 장기적으로 수익을 누리고 파는 분이 계실 수도 있지만, 반대로 어, 나는 지금 전문가니까 지금 주가의 수치를 아니까 지금 샀다가 한 십 퍼센트 먹고 팔고 떨어지면 다시 사고 하는 식으로 해서 단타로 쭉 끌고 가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아니면 조금만 먹고 나와야지 하고 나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러니까 아무리 애널리스트다, 전문가다, 트레이더다 해도 분석과 투자는 다릅니다. 이거는 철학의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개인의 철학이 정립이 안 돼 있으면 아무리 분석을 잘해도 투자로 수익을 그렇게 크게 못 내요. 그리고 오래 들고 갈 수가 없어요. 이건 훈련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애널리스트 분들의 말을 신봉하는 거는 아니다. 이건 자기 판단이 들어가요. 왜냐하면 자기 철학으로 투자를 하는 거니까. 애널리스트 분의 철학을 땡겨와서 제가 투자해봤자 애널리브, 애널리스트 분들이 제 돈 책임져 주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애널리스트 분들을 어, 신봉하는 것보다 그 레포트를 보고 나름 비판도 할 수 있으면 해보고, 아니면 어, 내 생각과 다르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투자를 안 하시겠죠. 근데 어 좋다고 하네, 사야지 하고 샀어요. 근데 주가가 떨어져요. 당연히 단기적으로는 떨어질 수 있어. 장기적으로는 우상향 할 수도 있지만 단기적으로 떨어져요. 그러면 아, 이 애널리스트 뭐야 하면서 이제 어, 주식과 좀 멀어지기 시작하는 그런 상황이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애널리스트 분들이 분석하는 거는 분석이고요. 투자하는 거는 제가 하는 거예요. 철학이 있는 사람만이 성공을 할 수 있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어, 애널리스트 분들도 틀릴 수 있다. 분석과 투자는 다른 거다. 그러니까 애널리스트 분들 말 믿고 사지 마라. 음, 내가 투자해야 된다. 이거 너무 기본적인 얘기인데 어, 요즘에 지금 애널리스트 분들에 대한 멘트들이 유명하신 분들이 각 산업별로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몰랐는데 주변에 아는 분이 어, 여기 이 분야는 이분이 유명해 하면서 말씀하시는 걸 보고 어, 저는 몰랐던 분이거든요. 근데 아, 다들 이렇게 각 분야별로 유명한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분의 말씀에 따라서 주가가 왔다 갔다 하는 면도 있어요. 예, 뭐 흔, 뭐 자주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어, 잘 본인이 판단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어, 저는 어, 개인 주식 투자를 종목만으로 하지 않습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개인 주식 투자를 종목만으로 하지 않는다. 이 말은 어, 노후 대비를 저는 그 개별 종목으로 하지 않거든요.
지금 저는 이 개별 주식 들어간 것들은 특히 지금 제가 설명한 한올바이오파마는 어, 노후 대비로 투자를 노후적으로도 좋을 수 있다라고 투자는 하고 있지만 사실 많은 여윳돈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많은 여윳돈이라는 게 돈이 많다 이게 아니고 그 여윳돈의 대부분을 그냥 투자하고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그렇다고 뭐 제가 엄청 알부자고 이런 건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 제가 알부자였으면 이거 찍지도 않았죠. 그죠? <laughs> 아무튼 어, 저는 노후 대비를 따로 하고 있습니다. 펀드로 하고 있고, 어, 왜냐하면 지금 연금저축 펀드에 들어가고 있는데요. 세, 세제 혜택이 너무 좋고 연말에 이제 연말정산할 때 세제 혜택이 너무 좋아서 연금저축 펀드로, 펀드로 다 따로 노후 대비를 하고 있고, 개별 주식은 이제 그 연금저축 펀드를 하고 남은 돈으로 개별 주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돈이 여유로운 돈이에요. 그러니까 여유롭다는 게 시간이 여유롭다는 돈입니다. 그리고 어, 여윳돈으로 해서 그렇게 잃어도 큰 부담이 많이 있진 않아요. 왜냐하면 난 노후 대비를 따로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큰 돈으로 하고 있진 않지만 조그마한 돈으로 적당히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연금 펀드 자체는 제 포트폴리오가 되게 분산이 많이 돼 있어요. 저기 그 우리나라 펀드가 그래도 좀 많고요. 그 다음에 외국 펀드, 그러니까 미국이나 뭐 유럽 등등 투자될 수 있는 펀드로 많이 쪼개져 있습니다. 그 시장이 쪼개져 있는 건 아니고 이제 회사들이 여기저기 많이 편입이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펀드 회사도 가치가 저랑 이제 철학이 저와 비슷한 점이 있고, 그리고 어 운용하는 면에서 어 자주 어떤 식으로 운용되고 있는지 제가 메일로 또 받아보고 있고 해서 어 그렇게 크게 마음을 쓰고 있진 않고 돈은 꾸준히 넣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덕분에서 그런지 한올이나 뭐 제가 다 갖고 있는 다른 종목들을 굳이 안 팔아도 되더라고요. 예, 장기적으로 들고 갈 수 있는 그 뭐라 그러죠? 여윳돈이 됩니다. 시간적 여윳돈이. 그래서 어 저는 한올바이오파마 흔들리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이유는 이런 것들 같아요. 예, 노후 대비는 따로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마음적으로 여유가 있어서 더 오래 투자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뿐만이 아니라 뭐 댓글로 한 십 년 동안 투자하셨다는 분도 계시는데 그분도 아마 어, 몰빵은 아니신 것 같고 어, 따로 준비하시는 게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어, 저 지난번에 한번 뭐 몰빵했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아, 좀 위험해요. 사실 몰빵은 아, 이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멘탈이 너무 흔들리고요. 아, 이게 회사가 잘못되면 제 인생이 날아가는 거라서 아, 쉽지 않습니다. 진짜로. 저는 몰빵을 절대 하진 않고요. 어, 분산을 어느 정도는 해요. 근데 개별 종목은 한 네다섯 개, 세네 개 정도 하고요.
펀드는 이제 자체가 분산이 돼 있으니까. 근데 저는 펀드도 이제 글로벌적으로 좀 분산을 하려고 노력 중이고, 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음, 따로 이렇게 한올에 대해서 흔들리고 있진 않고, 그냥, 어, 연금으로 하는 게 마음이 편해요. 나중에 오십오 세까지 강제로 못 찾잖아요, 그 돈은. 그래서 강제성도 있고, 그래서 분산 투자도 필요하고, 내 노후 대비 연금인데, 어, 한 시장, 그러니까 한 나라의 시장에만 묶여 있기에는 한 나라의 시장의 리스크를 고스란히 떠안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좀 분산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좀, 어, 그 포트폴리오가 사실 변동폭이 많이 없더라도 쭉 우상향 할 수 있는, 그래서 오십오 세 때는 좀 찾아서 쓸 수 있는, 오십오 세 이후에 한 육십 세, 육십오 세까지는 놔둘 생각인데, 그때까지는 좀 찾아서 쓸 수 있는, 어, 이 정도의 가치를 구현을 하고 싶은 포트폴리오거든요. 그래서 좀 세계, 전 세계적으로 좀 많이 분산을 해놓은 상황이고, 그래서 그런지 재미는 없어요. 사실 등락폭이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근데, 어, 계속 우상향 하는 걸로 봐서, 그러니까 물론 하락할 때도 있죠. 그때 조금 조금씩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나중에 복리 효과가 나타나면 큰 돈이 될 거라고 믿고 저는 이제 꾸준히 투자를 할 생각으로 연금 펀드로 가입을 하게 됐고, 개별 주식은 진짜 하이 리스크잖아요. 예, 한 회사에 내 돈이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엄청난 하이 리스크입니다. 사실 뭐 주식 등락폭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해도 사실 오, 육 퍼센트 내기 쉽지 않거든요. 일 년에 오, 육 퍼센트 꾸준히 평생 동안 내기도 힘들 거예요. 근데 어, 개인 주식이 오, 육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 거 별거 아니야 라고 주식판에서는 오, 육 퍼센트는 일도 아니지 라고 생각하는 게 사실 상당히 위험한 생각이고요. 왜냐면 어, 한 회사에 내 돈이 투자돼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회사의 씨이오가 엄청난 역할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 회사의 씨이오가 까딱 잘못하면 내 돈이 다 망가질 수 있는 상황이고, 어, 그 회사가 조금만 뒤로 미쳐, 어, 쳐져도 제 돈이 다, 어, 날아갈 수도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엄청난 리스크를 떠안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변동폭이 일, 이 퍼센트 하루에 왔다 갔다 하는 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시지만, 어, 엄청난 거거든요. 사실 내 돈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왔다 갔다 한다는 게. 물론 저희 같은 경우에 시드머니가 그렇게 크진 않아서 뭐 등락폭이 그렇게 심하진 않지만 큰 돈 투자하시는 분들의 느낌은 또 다를 거예요. 몇백억씩 막 들어가 있으신 분들은 하루에 일, 이 퍼센트가 왔다 갔다 하면 전셋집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엄청난 퍼센트인 거고요. 일, 이 퍼센트도. 그리고 그래서 제가 이런 변동성을 가지고 노후 대비는 하긴 힘들어서 사실, 어, 개인 주식 투자는 이제 돈을 불려나가는 목적으로 하고 좀 장기적으로 생각해서 시간에 분산해서 투자해서 리스크를 좀 완화시키는 거지, 어, 그 리스크 자체가 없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어, 개별 주식은 사실 개별 주식은 여윳돈으로 장기적으로 하시는 게 맞고요. 어, 연금 노후 대비는 좀 이렇게 분산할 수 있는 상황이 좋지 않을까. 물론 저보다 투자 잘 하시는 분들은 개별 주식으로 노후 대비 하셔도 되죠. 예, 저는 그렇게 실력파가 아니라서.
할 수 있는 게 기업 분석이나 뭐 공부 아니고 공부 뭐 이 정도고, 사실 주식은 어떻게 갈지 모르잖아요. 제가 공부한 대로 갔으면 좋겠지만 그랬으면 전 진작에 부자 됐겠죠, 그죠? 근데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주식이라는 게 사실 저는 노후 대비를 개별 주식으로는 하지 않습니다. 그것 때문인지 좀 장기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세 개를 얘기를 했는데 좀 펀더멘털적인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지난 이틀 삼 일은 어, 좀 한올바이오파마 이슈에 집중된 얘기를 했고, 어, 오늘은 좀 펀더멘털적인 이슈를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싶더라고요. 어, 왜냐면, 어, 이번 주에 이제 또 중국 신약 승인 발표가 있는데 이것도 못 기다리고 자꾸 차트 보시고 파실까봐 제가 어, 혹시나 승인이 된다면, 뭐 안 되면은 파신 분 잘했다라고 하실 수, 할 수 있지만, 만약에 승인이 된다면 또 어느 정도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조금은, 어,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기 때문에, 어, 펀더멘털적인 이슈를 말씀드린 거고요. 앞으로도 이런 시간이 꽤 많을 거예요. 꽤 많을 거고, 어, 이런 얘기가 가끔 또 있어야 여러분들이 제 영상 들으실 때, 아, 막 공부하기 싫은데 이런 날 있잖아요. 한올바이오파마에 대해서 내가 뭐 어디까지 딥하게 알아야 돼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 그래서, 아, 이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영상, 어, 유튜버는 펀드 철학, 아니, 투자 철학이 이렇구나. 아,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이구나. 어, 그러면, 어, 들을만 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이런 말씀을 드리고, 어, 오늘 또 이제 장이 끝났는데, 어, 오늘 장과 상관없이 이번 주는 또, 어, 중국 승인 발표가 또 기대가 되는, 되고 있죠. 뭐 다음 주에 날 수도 있는 거고 그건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번 한 주도 시작됐는데 잘 한번 보내보도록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좀 흐린데요. 어, 날씨 요즘 뭐 비도 많이 오고 하면 이제 갑자기 몰아치는 날도 많더라고요. 아, 그런 날 조심하시고, 어, 건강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